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입니다. 북한이 올 상반기 하루 평균 백만 건가량의 사이버 공격을 시도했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국민의힘은 오늘 국회에서 열린 원내대책회의에서 북한의 해킹 위협 증가와 관련해 사이버 안보 기본법을 조속히 제정해야 한다고 더불어민주당에 촉구했습니다. 유의동 정책위의장은 북한이 기밀정보와 가상자산 탈취를 위해 무차별 해킹을 자행하는 건 어제 오늘 일이 아니다라면서 미국이나 일본, 중국처럼 사이버 안보 컨트롤타워를 두고 체계적인 관리에 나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사이버 안보 기본법은 국회에 계류 중인데, 사태의 심각성과 중대성을 고려해 민주당도 법안 제정에 나서야 한다는 겁니다. 한편 북한의 해킹 조직이 시스템을 잠그는 랜섬웨어 등을 유포해 서버를 망가뜨리고 복구 대가로 비트코인을 받아갔다고 알려졌습니다. 영국의 마지막 자이언트 판다 부부가 십이 년 만에 중국으로 돌아갔습니다. 영국 비비씨의 보도에 따르면 에든버러 동물원에 머물던 판다 양광과 티엔티엔 부부가 중국 쓰촨행 특별 전세기를 타고 귀환했습니다. 티엔티엔과 양광은 지난 이천십일 년 십이월 영국에 도착해 십 년의 임대 기간을 약속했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해 이 년 더 영국에 머물렀습니다. 총 여덟 차례 번식 시도가 이뤄졌지만 모두 실패했으며 이번 반환을 위해 특수 우리를 제작하는 등 여러 준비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경기 용인시 에버랜드에서 살고 있는 푸바오도 계약에 따라 내년 칠월 전까지 중국으로 돌려보내야 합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입니다. 오늘 오전 서울 지하철 홍대 입구역 화장실에서 폭탄을 설치하겠다는 내용의 메모가 발견돼 경찰이 수색에 나섰습니다. 경찰은 특공대와 감식견 등을 동원해 수색했지만 폭발물이 발견되지 않아 오전 일곱 시쯤 수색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낙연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당 통합에 장애가 된다며 자신의 출당을 요청하는 청원이 올라오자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전 대표는 오늘 한 라디오 인터뷰에서 당이 결정한다면 따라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편두통 치료에 좋은 약 세 가지가 발표됐습니다. 미국의 과학뉴스인 유레크 얼러트에 따르면 트립탄과 에르고트, 항구토제 계열의 약이 편두통 치료 효과가 가장 컸습니다. 감미로운 목소리 배우 한석규 씨가 이십구 년 만에 엠비씨 드라마 이토록 친밀한 배신자로 복귀합니다. 한석규 씨는 이 드라마에서 대한민국 최고의 프로파일러이자 외동딸을 혼자 키우는 아빠 장태수를 연기합니다. 빠른 뉴스 행복을 주는 내외방송 정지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정지원입니다. 좀 더 빠른 소식을 원하신다면 오른쪽에 있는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알림 설정까지 완료하시면 영상이 올라오는 즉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내외방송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